TMA의 눈물, 박지현의 TMA 시상식 무대가 드디어 공개. 유재석까지 감동시킨 특별한 선물. 트로트 왕자가 무대 후 눈물을 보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녹음실 마이크 복귀 선언. 노래는 단순한 음이 아니라 삶이었다. 십일월 서울 고척돔을 가득 메운 TMA 시상식 현장에 트로트의 왕자 가수 박지현이 돌아왔습니다. 오랜 투병의 시간을 지나 팬들이 간절히 기다려온 그의 첫 대형 시상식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 인간의 삶의 서사 그 자체였습니다. 무대 조명이 꺼지고 고척돔 전체가 숨을 죽인 정적 속에서 단 한 줄의 나레이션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이 아니라 삶이었다. 검정 벨벳 슈트를 단정하게 차려입은 박지현이 무대 위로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오래된 마이크 하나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첫 음이 울려 퍼지자 객석은 깊은 정적에 잠겼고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한 소절마다 심장을 파고들었습니다. 그가 준비한 단 하나의 곡은 투병의 시간을 지나 다시 무대 위에 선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별표 별표 자작곡 다시 내게 별표 별표였습니다. 반짝이는 별 관객을 울린 자서전적 고백과 유재석의 극찬. 조용하던 관객석은 노래의 후렴이 시작되자 폭발적인 함성으로 뒤덮였습니다. 수많은 응원봉이 동시에 흔들리며 박지현, 박지현을 외쳤습니다. 이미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지만 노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무대가 끝난 뒤 카메라가 객석을 비추자 국민 엠씨 유재석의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는 박수를 치며 미소를 짓더니 마이크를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건 무대가 아니라 하나의 드라마였어요. 저는 오늘 진짜 가수의 힘을 봤습니다. 유재석의 이 한마디는 에스엔에스를 완전히 폭발시켰습니다. 샵사인 유재석 박지현 티엠에이 레전드 무대라는 해시태그가 폭발적으로 트렌드에 올랐고 팬들은 물론 일반 시청자들까지 그의 무대를 별표 별표 올해 최고의 장면 별표 별표로 꼽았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읽어 내려간 특별한 선물. 박지현이 무대 마지막에 남긴 특별한 선물은 이번 시상식의 가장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그는 주머니에서 한 장의 종이를 꺼냈습니다. 이건 제 노래보다 더 전하고 싶었던 말이에요. 그는 떨리는 손으로 팬들에게 쓴 편지를 낭독했습니다. 제가 아플 때 무대보다 더 보고 싶었던 건 여러분의 웃음이었어요. 다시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줘서 고맙습니다. 돔 전체는 울음소리로 가득 찼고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향을 넘어 그 자체로 진심의 울림이 되었습니다. 트로피 기적의 수상, 특별 무대상과 유재석의 포옹. 시상식의 마지막 순서에서 박지현은 모두를 놀라게 할 또 하나의 감동적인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TMA 이천이십오 특별 무대상 수상자가 박지현으로 발표된 것입니다. 놀란 듯 가슴에 손을 얹고 말을 잇지 못하던 그에게 트로피를 전달한 이는 다름 아닌 유재석이었습니다. 유재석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 상은 단순히 노래를 잘한 가수에게 주는 게 아닙니다. 삶으로 무대를 완성한 사람에게 드리는 상이에요.
박지현은 이 말을 듣는 순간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트로피를 받아들고 작년 이맘때 저는 병실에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다시 노래할 수 있어서 살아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녀의 수상 소감에 감동한 유재석은 조용히 그녀를 끌어안았습니다. 이 유재석의 포옹 장면은 시상식이 끝난 뒤에도 사람들의 기억 속에 깊이 남았습니다. 유재석은 포옹 후 그녀에게 별표 별표 오늘 당신이 울어서 우리 모두가 웃을 수 있었어요 별표 별표라고 속삭였고 박지현은 이 말이 자신의 마음에 깊이 남았다고 후일 전했습니다. 동료들의 축하와 복귀의 의미. 시상식이 끝난 백스테이지의 공기는 여전히 뜨거웠습니다. 트로트 선배 장윤정은 그녀를 끌어안으며 별표 별표 지현아, 내가 다시 무대에 서서 노래한 것만으로도 상이야 별표 별표라고 말했습니다. 동료 전유진 역시 언니 무대 보고 너무 울었어요. 언니 덕분에 저도 노래의 힘을 다시 믿게 됐어요 라며 진심으로 축하했습니다. 사실 매니저는 박지현 씨는 병원에서 퇴원한 지 아직 한 달도 안 됐다. 체력적으로 힘든 준비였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그의 눈물은 고통의 눈물이 아니라 다시 살아났다는 감사와 기쁨의 눈물이었으며 진심이 만들어낸 두 번째 데뷔 무대였습니다. 영상의 폭발적인 반응, 조회수 오백만 회와 트로트의 정점. 공연 영상이 공개되자 유튜브는 순식간에 마비되었습니다. 조회수 백만 회 돌파까지 단 여섯 시간여. 스물네 시간 만에 오백만 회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Hey, Pendergast, her voice touched my soul. I don't understand Korean, but I can feel every emotion. Rummer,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음악평론가 이민노는 박지현은 더 이상 유망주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의 정점에 있는 스토리텔러다. 이번 무대는 한국 대중음악사에 남을 명장면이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시상식 다음 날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박지현은 저에게 노래는 생명 같아요. 그리고 팬분들은 제 심장이에요. 저는 그 심장이 뛰는 한 계속 노래할 거예요 라고 다짐했습니다. 조명이 모두 꺼진 무대 뒤에서 그가 조용히 속삭였던 말처럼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박지현의 TMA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재기이자 감동의 복귀 선언이며 그의 목소리는 이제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영원한 위로로 남을 것입니다. 박지현의 다시 대게, 투병을 넘어선 트로트의 새로운 서사 음악, 브이아이아이. 가수 박지현이 서울 고척돔 티엠 시상식에서 선보인 무대는 단순한 복귀 공연을 넘어 인생을 노래로 증명한 전설적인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투병의 고난을 이겨내고 자작곡 다시 대게로 무대에 선 그녀의 눈물과 국민 엠씨 유재석의 감동적인 포옹은 기술과 퍼포먼스를 넘어 진심과 서사가 가진 음악의 힘을 한국 대중음악사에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이제 이 무대가 가진 예술적, 사회적 의미와 박지현이 구축한 서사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분석합니다. 삼십일. 다시 대게의 힘, 자서전적 음악의 극대화.
박지현의 무대가 모든 이들을 울린 이유는 그녀가 선택한 곡 다시 대게가 그녀의 별표 별표 자서전적 삶의 서사 별표 별표를 그대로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통과 희망의 공존, 투병의 시간을 지나 다시 무대에 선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이 곡은 단순한 창작곡이 아닌 별표 별표 생존 선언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재기의 고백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다시 대게라는 제목 자체가 고난을 이겨내고 새로운 시작을 염원하는 강렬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 관객들은 그녀의 목소리에서 절망을 이겨낸 희망의 울림을 들었습니다. 노래는 삶이었다라는 나레이션의 의미, 무대 시작 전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이 아니라 삶이었다는 나레이션은 이 공연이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개인사를 대중과 공유하는 예술적 의식, artistic ritual, 별표 별표임을 선언합니다. 이로 인해 관객은 단순한 관람자가 아닌 그녀의 인생 여정에 별표 별표 동참하는 동반자 별표 별표가 되었습니다. 떠는 손이 전달한 진심, 마이크를 잡는 손이 떨릴 정도로 진심이 느껴졌다는 스태프의 증언처럼 기술적 완벽함보다 별표 별표 인간적인 취약성 별표 별표 이 그대로 노출되었을 때 역설적으로 그 진심의 전달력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삼십이 TMA 레전드, 유재석의 포옹과 국민적 공감의 완성. 유재석의 무대 위 찬사와 감동적인 포옹은 박지현의 복귀 무대를 별표 별표 개인의 성공에서 국민적인 감동 별표 별표로 격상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국민 엠씨의 증언 효과, 유재석은 이건 무대가 아니라 하나의 드라마였어요. 저는 오늘 진짜 가수의 힘을 봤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녀의 무대에 별표 별표 국민적 공신력 별표 별표를 부여했습니다. 이는 트로트 팬덤을 넘어 일반 대중까지 박지현의 서사에 공감하게 만드는 강력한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당신이 울어서 우리가 웃었다는 역설, 유재석이 시상식 후 속삭인 오늘 당신이 울어서 우리 모두가 웃을 수 있었어요 라는 말은 예술가의 고통이 대중에게 위로로 전달되는 예술의 근본적인 기능을 명확히 짚어줍니다. 그녀의 눈물은 개인적인 슬픔이 아닌 관객들의 마음속 상처를 대리하여 울어주는 별표 별표 공감의 눈물 별표 별표이 된 것입니다. 특별 무대상의 상징성, 그녀에게 주어진 특별 무대상은 단순히 한 곡의 노래가 아닌 별표 별표 삶으로 무대를 완성한 사람에게 드리는 상 별표 별표이라는 유재석의 멘트처럼 박지현의 존재 자체가 예술적 가치를 인정받았음을 상징합니다. 삼십삼. 서사 트로트의 새로운 정의, 케이팝을 넘어서는 감정의 깊이. 박지현의 무대는 K-트로트가 K-팝과 구별되는 독자적인 영역, 즉 별표 별표 서사 트로트, 내러티브 트로트, 별표 별표로서의 잠재력을 폭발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해외 팬덤의 감정적 연결, I don't understand Korean, but I can feel every emotion 이라는 해외 팬의 댓글은 트로트가 가진 별표 별표 정서적 울림 별표 별표 이 언어와 국경을 초월하는 별표 별표 보편적인 감정의 언어 별표 별표임을 입증합니다. 이는 케이팝의 비주얼과 퍼포먼스 중심의 성공과는 다른 감정의 깊이를 통한 글로벌 확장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노래는 생명이라는 선언, 저에게 노래는 생명 같아요. 그리고 팬분들은 제 심장이에요 라는 그녀의 마지막 멘트는 아티스트에게 노래가 단순한 직업이 아닌 별표 별표 존재 이유 별표 별표임을 선언하며 팬들과의 관계를 생명처럼 소중히 여긴다는 별표 별표 궁극의 진심 별표 별표를 전달합니다. 삼십사. 박지현의 미래, 트로트의 정점에 있는 스토리텔러. 티엠 시상식을 성공적으로 마친 박지현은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투병과 복고라는 하나의 서사를 마무리하고 별표 별표 트로트의 정점에 있는 스토리텔러 별표 별표로서 새로운 장을 열겠다는 선언입니다. 안정적인 복고와 활동 계획, 병원에서 퇴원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완벽에 가까운 무대를 선보인 것은 그녀의 강력한 의지와 체력 회복 속도를 보여줍니다. 이는 앞으로 이어질 활동에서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음악 활동을 기대하게 합니다. 일 호를 통한 사회적 역할. 그녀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별표 별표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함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고난을 이겨낼 용기 별표 별표를 전달했습니다. 앞으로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사회적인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박지현의 티엠 시상식 무대는 이천이십오 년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가장 아름답고 감동적인 복귀 선언이자 노래로 삶을 증명한 아티스트의 영원한 명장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박지현의 다시 무대, 고척돔을 울린 눈물과 트로트 스토리텔링의 절정 분석. 앞서 전해드린 대로 트로트의 왕자 박지현 님의 TMA 시상식 복귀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사의 길이 남을 명장면이었습니다. 투병 후 처음 선 대형 무대에서 자작곡 다시 될게를 부르며 흘린 눈물, 그리고 국민 엠씨 유재석 님의 진심 어린 포옹과 특별 무대상의 수상은 고척돔 전체를 감동의 도가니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노래가 아닌 삶의 서사 그 자체였으며 복귀 후 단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시점에서 트로트의 정점에 있는 스토리텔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기사의 후속 파트에서는 박지현 님의 복귀 무대가 가진 별표 별표 치유의 서사 별표 별표가 대중에게 미치는 심리적 영향과 트로트 스토리텔링의 예술적 완성도를 심층 분석하고 그가 앞으로 트로트 장르에 가져올 긍정적인 변화와 리더십에 대해 논해보겠습니다. 아이, 다시 될게와 치유의 서사, 관객과의 심리적 교감. 박지현 님의 무대는 그가 투병이라는 고통스러운 경험을 거쳤기에 더욱 강력한 치유의 힘을 가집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별표 별표 고난을 극복하고 다시 살아났다는 감사 별표 별표의 고백이었고, 이는 관객과의 깊은 심리적 교감을 형성했습니다. 일. 살아있음의 감동과 공명. 무대에 서는 게 무서웠어요. 그런데 노래를 부르면서 다시 살아있더라고요. 정말 살아있다고 느꼈어요. 라는 그의 고백은 노래가 그에게 생명 그 자체임을 보여줍니다. 희망의 투영.
대중은 그의 다시 될게 무대를 보며 자신이 겪는 삶의 고통과 좌절에도 불구하고 별표 별표 다시 일어설 수 있다 별표 별표는 희망을 투영합니다. 그의 노래는 별표 별표 살아있는 위로 별표 별표가 되었으며 이는 해외 팬들까지도 언어의 장벽을 넘어 감정을 느꼈다는 반응에서 명확히 드러납니다. 눈물의 심리학, 유재석님이 오늘 당신이 울어서 우리 모두가 웃을 수 있었다고 한 말처럼 아티스트가 자신의 취약점, 고통, 눈물을 진심으로 드러낼 때 관객은 오히려 별표 별표 감정적 해방감, 커사어시스, 별표 별표를 느끼고 환희와 기쁨으로 화답하게 됩니다. 이는 박지현님과 팬들 사이의 관계가 단순한 팬과 스타를 넘어 별표 별표 상호 치유 관계 별표 별표임을 증명합니다. 이. 종이 편지의 진정성, 관계 강화의 절정. 무대 마지막에 주머니에서 꺼낸 종이 편지 낭독은 기술적으로 완벽한 퍼포먼스보다 강력한 진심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날로그적 진정성. 디지털 시대에 손으로 쓴 편지를 꺼내 읽는 행위는 아날로그적인 진정성을 극대화하여 팬들에게 가장 소중한 순간을 선물했습니다. 이는 박지현님에게 팬들이 별표 별표 노래보다 더 전하고 싶었던 말 별표 별표이었음을 보여주며 팬덤의 충성도를 극적으로 강화시켰습니다. 이. 트로트 스토리텔러 박지현, 예술적 완성도 분석. 음악평론가 이민노가 박지현을 트로트의 정점에 있는 스토리텔러로 분석했듯이 그의 무대는 트로트가 가진 감정 전달 능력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일. 자작곡을 통한 서사 전달. 복귀 무대의 자작곡 다시 될게를 선택한 것은 자신의 이야기를 가장 솔직하게 전달하려는 예술가적 결단이었습니다. 개인의 서사가 곧 장르의 힘. 트로트 장르의 가장 큰 힘은 별표 별표 개인의 애환과 서사 별표 별표를 대중과 공유하는 능력입니다. 박지현님은 자신의 투병 경험과 회복의 과정을 노래에 담아냄으로써 트로트의 본질을 완벽하게 구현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정을 맞추는 기술이 아니라 별표 별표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모든 이에게 보내는 위로의 메시지 별표 별표가 되었습니다. 이. 유재석의 극찬과 대중음악사의 기록. 유재석님의 무대가 아니라 하나의 드라마라는 극찬은 박지현님의 무대가 별표 별표 음악을 넘어선 예술 별표 별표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대중적 권위의 증명. 국민 엠씨 유재석의 공개적인 극찬과 포옹은 그의 무대에 대중적 권위를 부여했으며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케이팝과 동일선상에서 별표 별표 가장 영향력 있는 콘텐츠 별표 별표로 인정받았음을 상징합니다. 그의 TMA 특별 무대상 수상은 이러한 평가의 공식적인 증거가 되었습니다. 삼. 박지현의 리더십, 위로와 회복의 트로트 시대 예고. 박지현님의 복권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트로트 시장의 별표 별표 위로와 회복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화두를 던집니다. 감정적 순환의 리더, 저에게 노래는 생명 같아요. 그리고 팬분들은 제 심장이에요.
라는 그의 고백은 앞으로의 활동이 노래를 통해 생명을 얻고 그 생명을 팬들에게 다시 나누는 긍정적인 감정적 순환을 중심으로 이루어질 것임을 예고합니다. 새로운 트로트의 정의. 그의 무대는 트로트를 흥을 넘어선 별표 별표 진정성 있는 위로와 치유의 음악 별표 별표로 정의하며 후배 가수들에게도 별표 별표 개인의 진심을 담는 스토리텔링 별표 별표의 중요성을 각인시킬 것입니다. 박지현의 다시 무대가 던진 메시지, 고난을 이겨낸 서사의 힘. 박지현이 서울 고척돔 티엠 시상식에서 선보인 무대는 단순한 복귀 공연을 넘어 그녀가 겪은 별표 별표 투병과 고난의 시간을 노래로 승화시킨 완벽한 서사, 서사, 별표 별표였습니다. 자작곡 다시 서게와 눈물의 수상 소감은 한국 대중음악사에 남을 명장면으로 기록되며 그녀를 별표 별표 트로트의 왕자를 넘어선 스토리텔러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왕관 고난의 미학, 박지현 무대의 세 가지 감동 코드. 박지현의 무대가 국민 엠씨 유재석을 비롯한 모든 관객을 울리고 열광하게 만든 데에는 그녀의 진정성이 만들어낸 세 가지 감동 코드가 있습니다. 일. 생명의 증명, 다시 살아있다는 눈물. 무엇보다 이 무대의 가장 큰 감동 코드는 생명력의 회복 그 자체였습니다. 병실에 있었어요. 노래 대신 침묵 속에서 하루를 보냈죠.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다시 노래할 수 있어서 살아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라는 그녀의 고백은 그녀의 무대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기술적 퍼포먼스가 아닌 삶을 향한 굳건한 의지의 증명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음향 엔지니어의 증언, 마이크를 잡는 손이 떨릴 정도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이는 관객에게 기술을 넘어선 별표 별표 인간적인 울림 별표 별표를 전달하는 핵심 요소였습니다. 이 진심의 연결, 다시 서게와 팬들에게 쓴 편지. 자작곡 다시 서게는 투병의 시간을 지나 다시 무대 위에 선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곡으로 노래 자체로 강력한 스토리텔링을 완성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무대 마지막에 꺼내든 손편지는 디지털 시대에 잊혀가던 아날로그적 진심을 되살렸습니다. 진심의 힘, 제가 아플 때 무대보다 더 보고 싶었던 건 여러분의 웃음이었어요. 이 짧은 문장은 박지현의 성공이 팬들의 사랑과 지지 없이는 불가능했음을 고백하며 아티스트와 팬덤 사이에 존재하는 깊은 상호 의존적 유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삼. 유재석의 포옹, 국민적 공감의 획득. 유재석이 박지현을 조용히 끌어안는 장면은 단순히 선배의 격려를 넘어 별표 별표 국민적 위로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공감 별표 별표를 상징하는 행위였습니다. 유재석은 오늘 당신이 울어서 우리 모두가 웃을 수 있었어요 라고 속삭이며 박지현의 개인적 고통이 결국 대중에게 카타르시스와 희망을 선사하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환되었음을 명확히 했습니다. 뉴스 헤드라인. 유재석의 포옹은 유재석도 울린 무대라는 헤드라인으로 이어지며 박지현의 무대가 트로트 팬을 넘어선 전 세대의 대중적 공감을 획득했음을 입증했습니다.